자, 뭘 알려드릴까요? 자, 이건 작약인데 작약은 다음에 예고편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 기르는 방법도 내가 작약 알려드리지만 이번에는 이제 상추. 자, 이렇게 이렇게 요놈을 갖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네, 이렇게, 자, 이렇게 뽑으면 이렇게, 자, 뿌리가 이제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상추가 이제 이렇게, 자, 이렇게 꽃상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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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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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어서 화분에 심으라고 이제 이렇게요. 응? 이야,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내가 내려야겠네. 자, 자, 이렇게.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이입니다. 오늘 뭐 알려드리려고 했어요? 예? 내가 이거, 이게 먹었어. 저번에 작은 화분에 저 밥그릇에 심으면 저 작은 화분에도 상추 심어서 얼마든지 슈퍼 상추 만든다는 거 알려줬죠. 하도 댓글에 이것저것 또 알려달라고 그래. 그리고 집에서 또 이, 일하다 보니까 이걸 다시 한번 알려주면 안 된다. 자세히 다른 방법도 있었대. 진짜 슈퍼 상추 배추보다, 배추보단 두 배가 더 커. 진짜 거짓말인가 봐봐요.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다 됐으니 이게 이렇게 저번에 알려줬잖아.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아 이거 이거 어, 여기다가 얘가 이거 쏟아부었어. 내가 영양제 쏟아부었어. 얘 시끄러워. 이거 다 샤워해야 돼. 어떻게? 아유, 거꾸로 버렸더니. 자, 어쨌든 어쨌든 이거 봐. 내 키만 해. 셋! <laughs> 앞에 총. <laughs> 자, 이거. 헛! <laughs> 옛날에 젊었을 때 <laughs> 총검술이죠. 아, 이거 봐. 야, 키가 내 키만 해. 요만 화분에. 아, 예. 요게 이렇게 풍성했었어요. 내가 알려줬죠? 연태 뜯어먹다 한쪽 내 너무해서 하자. 야, 키가 남아요. 연태 뜯어먹다. 아직도 이거, 아직도 먹어, 이거. 응. 쌉싸래. <laughs> 써. 써, 써. 진짜 너무 얘가 쓴맛이 강해. 아, 이, 양미에서 먹어야 돼. 진짜 써. 여기까지만 먹었어요. 보세요. 진짜 이말하다니까, 이거. 셋! 아, 이거, 이거, 총 앞에. 어휴, 이거 옛날 가랑. <laughs> 야, 보세요. 야, 이거, 이거 하고, 여기다 놓고 봐. 여기다 놓고. 자, 여기다 놓고 이렇게, 이렇게. 내가 알려준 건요, 틀림없습니다. 이것도 봐. 이것도 화분에다가. 화분 진짜 조그만해져, 이거. 아, 아, 이것도 뽑아볼게.
이거 봐. 이렇게 집에서도 얼마든 이거 하나 심고 이게 이게 있어. 열흘에 하나씩 씨 모종을 하면 돼. 씨 사다가 열흘. 그러면 요거 다 먹을 때 되면 얘가 크고 크고 크고. 근데 여름에는 제일 중요한 게 환풍이야. 얘가 삼십 도 넘어가면 힘들어요, 상추가. 그래서 여름에 비싼 거예요. 녹아버린다고. 이게 선풍기 하나 틀어놔. <laughs> 예? 저, 저 햇빛은 하루에 여덟 시간 돌아갑니다. 얘가 해, 해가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해를 봐야 이게 통통해요. 만약에 베란다에다가 심죠. 그럼 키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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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 없이 키만 물땅 커. 이렇게 크지도 않아. 이게 대가 가늘지. 이렇게 큰 거하고 그거하고 틀리지. 봐봐, 이거하고. 그러니까 자, 이렇게 이거 이거 오늘 자 이거 이렇게도 크지만 아니 오래 두면 이렇게 끝까지 큰데 안 죽고 계속 뜯어먹으면 돼. 밑에서는 단맛, 하, 이게 연한 맛, 위에서 중간 가면 또, 또 상추 있잖아요. 그 보통 상추 있잖아요. 그 우리 쌈 먹을 때 상추 막 끝에 가면 쓴맛 맛이 가, 점점 가까워져. 말 너무 많지? 얼른 해야지. 얼른 해야지. 자, 지금 알려줄게. 그래서 공부는 이렇게 재밌게 해야 안 잊어먹는 거예요. 그냥 대충 알려주면 안 돼. 그거 뭐, 나, 내가 얘 산수를 잘, 산수 시간 제일 싫어하는 자요. 아, 그거 복잡이요. 그렇게 선생님이 두드려 패가면서 옛날에 알려주는데 지금 나 그거 써먹은 건 없어. 옛날에 내가 주산, 부기 이런 거 다 배웠잖아요. 그거, 그거, 그거 왜 알려주는데 이해가 안 가? <laughs> 나 그거 지금 그걸 왜 죽도록 그렇게 그, 그, 그때는 뭐 일 급, 이 급, 삼 급 해갖고 단 달라고 그 학원에다 돈 갖다 준 게 얼마요? 그런 거 있었으면 지금 안 그래요? 지나간, 지나간 기술 배우지 말고 앞으로 써먹을 걸 배워야지. 안 그래요? 지금부터 알려줄게요. 알만은 이제, 아, 그래도 우리가 쉬어가면 쉬어. 아, 이제 사실 이렇게 힘드신 분도 많지만 재밌는 분도 많지만 어쨌든 한가한 분도 많잖아. 바쁘면 저 놀러 갔다가 아니 일하다가 자, 이, 나, 나 바쁜 양반 놀러 가고 말 잘못했다. 쉬어. 쉴 때 한가할 때 자다가 보던가 시간 내서 봐요. 쪼개서 보던가 빨리 돌리는 생각해요. 자, 이제 이거 놓고 알려줄게. 아, 내가 받아 말 너무 많다. 자, 자, 여기 화분은 길수록 좋아요. 길수록. 나는 아무거나 갖고 이 플라스틱 돼. 길면 돼. 한 뼘, 두 뼘 이상 세 뼘도 돼. 길어야 돼. 자, 이제, 이제 상추가 이만한 거 좀 이따 보여주려니까 지금 처음부터 보여주면 재미가 없잖아. 영화도 나중에 저 주인공이 탁 그냥 한마디 하고 칵. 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풍성하게 알려줄게. 이거부터 와. 이걸 배워야 그거 봐. 확 빨리 돼갖고 그 끝에 보면 재미없잖아. 보지 말고 천천히 이거부터 봐. 이리, 이리 와 이제. 안 오고 장돌뱅이 안 오고입니다. 자, 이만큼, 자, 이만큼. 자, 이만큼. 자, 이만큼. 잘 보여? 잘 보여? 자, 이렇게 숙여 이제. 좀, 좀 내려와. 쭉 내려와요. 내려와. 자, 됐죠? 고개 좀 숙여. 예. 자, 첫 번째 뭐야?
자, 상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상추는 이거 천 원. 이건요 슈퍼 상추 씨가 없어요. 일반 상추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난 주로 이렇게 꽃상추를 좋아해요. 얘는 색깔이 이쁘니까. 안 그래요? 일단 이뻐야 먹기 좋지. 봐봐, 응? 봐봐. 이거, 이거 어디서 샀겠어? 천 원이야, 천 원. 천 원이 어디서 샀어? 다시 내 집 갖고, 다시 내 집 갖고 이수한테 사왔으니까 거기 사든가. 그럼 재래시장 가면 이천 원도 있고 천 원. 근데 이천 원짜리는 씨가 양이 많아. 천 원짜리는 이만큼 있고 이천 원짜리는 이만큼 있어. 이 가격 보고 사면 그 과자가 그러잖아. 봉지 이만한 거. 또 집에 가서 큰 봉지인 줄 알고 사갔더니 뭐야, 바람만 사왔잖아. 과자는 이만큼 들었고 바람만 잔뜩 들었잖아. 이게 바람 사온 거요. 서비스는 과자고, 알았죠? 그렇게 이제 요, 요것도, 요것도 조금 들었어. 이제 요거 보면 상추씨가 잘 봐야 돼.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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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잔디 씨하고 똑같아요. 금잔디 씨하고 섞어놓으면요 몰라. 금잔디 씨하고 똑같아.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색깔이 이래. 뭐 청상추지 백상추니 뭐 뭐 뭐 뭐 청상추니 뭐, 뭐 꽃상추 다 똑같아. 씨는. 자, 이렇게 요걸 자, 이거 손바닥 얘는 자꾸 가벼워서 손에 달라붙어요. 예? 이놈을 봐, 이게 싹 텄잖아. 봐봐, 이렇게 하나. 그 다음 자, 이거 물 안 줬더니 씻어줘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가 이제 커진다고. 봐봐. 자, 요거 자, 순서대로 자, 얼른 해야지. 자, 요거 자, 요거 이 화분에다가 길어야 돼요. 양분을 쫙 빨아올리니까 이제 왜 그런가 알리 이제. 자, 이름을 자, 봐봐. 이름을 쭈그려, 쭈그려, 쭈그려. 양분을 왜 넣냐면 이제 지금부터 알려줄 거예요. 양분 요거 봐봐. 반만 딱 잘라. 반. 반 더 잘라도 돼. 화분이 길면은 화분이 길수록 이만큼 올라가야 돼. 길이를 크게 한다고. 양분이 많이 남아야 하니까. 물 주면 양분이 다 빠져버리니까 그래요. 예? 물이 물 줘갖고 얘가 넘치고 넘치면 얘가 물이 썩질 않아. 양분이 다 상추가 다 빨아먹어 버린다니까. 자, 이거 봐. 자, 여기다. 자, 이게 나, 자, 봐봐. 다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여기 자, 자. 이게 지금 어 이게 화분하고 거의 똑같네, 크기가. 그러면 얘는 딱 절반. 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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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 페트병 이, 저 이 리터짜리 이렇게. 자, 확 쭈그러뜨리고 가위 이렇게 잘라보세요. 막 어떤 분은 막 칼로 자르는데 아니요, 이렇게 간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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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자, 여, 여, 여 물구멍 있죠, 물구멍. 봐봐요, 자, 보여? 어디 갔어? <laughs> 여기 물구멍 있잖아. 봐. 이걸 이걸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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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넣어라, 여기다. 응? 여기다 넣으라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넣으라고요. 예? 봤, 봤어? 카메라 못 찍인다. 혼자 찍으니까 그래. 자, 이렇게 너 가운데다 물구멍 딱 막아 이렇게. 예? 자, 자, 막아요. 자, 막아. 봤죠? 이제 여기다가 얼른 알려줘. 자, 앞에 말을 막 많이 해갖고 이거 알려주는 건 빨리 알려줘야 돼. 자, 자 봐요. 자, 뭐 있어 이거. 배양토. 봐요. 배양, 배양토가 필요한 거 뭐 있어요? 배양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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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네들 어디다 써놨어 이거. 좀 봐요, 봐요, 봐요. 자, 코코피트, 피트모스, 펄라이트, 내가 잘 질소, 제오라이스, 기능성 이게 한 다섯 가지 이상 첨가물 있어요. 기타 첨가제. 지금 비슷해. 이 번만 사면 돼, 이 번. 왜 이 번이냐?
이, 이건 이 번 안 써놨네. 이 번은 입자가 굵어. 물을 주면은 물도 이게 빨리 먹지만 빨리 이렇게 배수가 잘 된다고. 이렇게. 예? 그래야지 이게 너무 오래 갖고 있어도 안 되니까. 일 번은 좀 한 묘목 있죠. 이렇게 요런 거 이렇게 씨앗 할 때 탄 게 일 번, 이 번 물 헷갈린다고 해. 이 번 사, 이 번 아무거나 돼. 쉽게 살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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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봐요. 이걸 여기다 봐봐요. 분명히 봐봐요. 여기 있죠. 자, 여기 있죠. 예? 여기다가 요 밑에 화분망까지만 요, 요 화분 넣었잖아요. 이거 지금 다시 데워. 엄청 더워 지금. 여기 지금 헛소라. 지금 요거 환풍기 돌릴 때 소리 때문에 내 이 목소리가 잘 안 들어간대. 그래서 이제 환풍기도 끄고 하고 있으니까 자료 잘 배워요. 자, 요놈 이제 여기다 부어. 자, 이건 사시사철에 먹어서 겨울에도 실내에서도 햇빛만 잘 들어오면 햇빛만 하루 종일 들어온대. 여름에는, 겨울에는 저, 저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이상 떨어지지만 않으면 되고, 여름에는 삼십, 이게 이십오 도 이상 넘어가면 돼. 상추가 웃자라 버려, 이게. 환풍기 너무 많이 본데, 얘기다 보니까. 여기다가 이거 털어내야 돼. 얘기다 보니까 너무 많이 벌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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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좀 털어냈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여거, 여거, 여거. 그거, 그거 있잖아. 여기 보면 이거, 이거, 이거. 페트병 자른 거, 거, 거기 때까지만 차. 거기까지만, 예? 거기까지만 차고, 봐봐. 여기서, 잘 봐요. 여기서 페트병 있는데 거기서 한 주먹을 드러내. 이렇게 한 주먹을 드러내라고. 드러내면 이렇게 근육이 뻥 뚫리 가운데 보여? 거기 이 페트병 있는 걸 좀 덜어내. 조금만 이렇게 한 삼분의 일만 드러내. 이렇게 한 주먹. 다 찼을 때 이렇게. 예? 이렇게 찼을 때 갖고 여기다가 잘 봐요. 여기서 이제 어디서. 원래 이렇게 봐봐. 이게 이제 상품 얘기 안 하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저 그냥 동물성 탭이거든요. 이게 닭똥, 소똥, 돼지똥이 원래 세 가지를 쓰잖아요. 원래 이렇게 쓸 때. 이제 이렇게 만든 건데 이게 여름에 잘못 쓰면 냄새 나니까 밖에서는 괜찮은데 혹시 있으면 있는 거 써. 그냥 갖고 왜 쓰냐면 이걸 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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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박아, 이거 봐갖고 냄새 안 나면 쓰고 냄새 나면 또 몇 달 더 묵히라고 한쪽에다가 이, 이쪽에다가 이렇게 바람구녕을 내가지고 한쪽에다가 더 이제 유기물이 분해, 분해되게 한쪽 놔둬버려. 얘는 십 년 더 쓰니까 걱정 마라. 예? 분해 딱 대부분 벌레가 잘 안 생기니까. 이거 대신 뭘 쓰냐? 이거 있어요. 자, 지금 이렇게 좋아 세상에. 이렇게. 그래서 자, 건기분 살균 처리해가지고 이거 저 미생물이 분해시킨 거 있죠. 이렇게 발효된 거 이거 갖다가 바짝 말린 게 있어요. 이렇게 냄새 안 나. 이게, 이게 한번 먹어보려고 해도 저 짐승 똥이라 안 먹어봐. 알았죠? 먹어도 괜찮냐고 몰라. 한 번도 안 먹어봤으니까. 자, 아세요. 자, 이거, 이거, 요거, 요걸. 자, 자, 여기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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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넣어 이렇게 봐. 그 밑에다 한 주먹을 넣어 이렇게. 한 주먹 넣으라니까 딱 이렇게 이렇게 한 주먹. 한 주먹. 한 주먹 모자랄 것 같아요. 좀 더 집어넣어. 왜 그냥 이건 마이너스로 상추가 많이 커요. 나는 여기 한 주먹 넣었으니까 좀 더 넣을 거야. 반 주먹. 자, 건개분, 건개분 이거 이거 어디서 산다고 또 그러지 말고 화훼단지 가시면 이거 많아. 화훼단지 그 화분, 화분 있죠. 화분 팔고 거름 팔고 이게 농자재 파는 데 있어. 이게, 이게, 이게 화훼단지 그 가시면 화훼 농자재가 있다. 거기 가면 이거 많아. 거기 가면 소독약도 있고 다 있어. 요거 가면 이거 얼마냐고? 몰라. 삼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인가 이거 한 푸대. 이런 거 가지면 이 상추 이거 십 년 더 질러보니까 한쪽에다 잘 밀봉 습기 안 찬 데 놨다가 바짝 말린 거니까 바짝 습기 안 차게 이게 눅눅해지면 안 되니까 갖다 잘 놓으라고 하고 놨다가 또 필요할 때 쓰라고 이렇게. 요거 건개분 이것도 뭐 사기 힘들어. 아이 그럼 어떡해요. 여기 있잖아요. 자, 유기질 비료 이것도 거의 비슷해. 예? 이런 거 꽃가위가 더 여기 여 뒤에 있는지도 모르고 찾았어. 내가 요새 왔 그래요 이제. 자, 이거 요게 저 이게 얼마냐면 이거 이거 저, 저, 이거 손쉽게. 아, 처음 하면 이거 해보고 나중에는 잘 되면 큰 거 사다요. 이, 이, 큰 거나 작은 거나 가격 차이가 없어. 그러니까 손쉽게 옆에 있다 다신네 집 가갖고 이수한테 가면 이거 있어. 이거 이거 이게 보면 이거 이것도 저 이것도 유기질 비료, 유기질 비료 알지? 이거 이거 한, 한 주먹 더 주먹이었다 넣어버렸다 밑에다가. 화분이 화분 봤죠? 화분이 취하가 이만 좀 작아도 되고 커도 되는데 뒤에 좀 길어야 돼요. 여기다 이걸 여기다 두 주먹을 넣으라고. 예? 그렇지 않으면 요거 요거 한 주먹 갖다 넣으라고 했다가 또 이거 봐봐요. 이거, 이거 유치하니까 갖고 이걸 잘 봐요. 또 두 번 안 알려주지. 나 두 번 알려줘. 바빠 죽겠어. 언제 내 댓글 달어. 잠자기도 바쁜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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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걸 덮어. 좀 가까이 와겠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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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덮으라고 덮어. 이걸 이, 저 영양제 있잖아요. 그 개분 말린 거하고 저거 저거 유기질 비료 안 보이게 덮으라고 살짝 살짝 덮어. 예? 살짝 덮어. 이렇게 덮고 이게 이게 이제 여기에 삼 차 그램이에요. 삼 차. 삼 차 그램이라고 이 차 그램 돼야 돼. 이 차 그램 여기다 덮고 이게 덮죠. 자, 자, 덮지. 덮지. 이제 뿌리가 이게 이, 이 묘목이 여기 막 더워서 시든다 지금 시들어. 요 묘목이 여기서 커가지고 갑자기 거름을 맞다 버리면 얘가 잘못하면 저 물림병 올 수 있으니까 얘가 이제 요렇게 길러가지고 딱 심자마자 일, 한 삼, 사 일 일주일 뒤면 뿌리가 밑으로 내려가. 거름을 찾아 내려간다. 뿌리가 희한하고 뿌리가 착 찾아 내려가. 거기서 맞다면 일 차도 먹게 해야 돼. 일 차. 자, 일 차가 뭐냐? 여기 있어. 요거나 요거나 여기 있어. 요거 유기질 비료. 이거 유기질 비료 이거 아 그러니까 그냥 내가 다이소 사온 거 이렇게 다이소 요거 요걸로 봐봐 이렇게. 자, 이걸로 반 주먹을 갖다 뿌려 먼저.
뿌리라고 이렇게 팍팍 뿌려 있다가 화분 크기에 따라 틀립니다. 화분이 크면 많이 뿌리라고. 이건 막 그 막 저 유기농하고 무기질 그 그거하고 틀려. 무기질 그 퇴비하고 무기질은 화학 비료인데 그건 담으면 빨리 웃자라고 맛이 또 틀리니까 그래서 유기질로 한번 해봐요. 이렇게 요걸로 한 주먹을 뿌려. 이렇게 뿌리 닿는데 한 주먹을. 예? 이것 자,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것도 이거 화분 똑같은 데다 심어놓은 거 저기 있어. 근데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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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이렇게 뿌려. 이렇게. 자, 많이 더 뿌리네. 자, 자, 알려주려고 그러고 또 할 말 또 하고 할 말 또 하는 게 아니에요. 자꾸 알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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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이렇게. 이게 이게 이 차 그럼 이 차. 이 차 그럼입니다. 여기다가 또 채워. 배양토에 자, 채워. 자, 채워. 자, 채워. 채, 채워. 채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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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이렇게 해놓고 봐. 저 거기다가 요 놈을 바로 심을 수 없잖아. 예? 여기 이렇게 작은 걸로 여기다 이제 심으면 돼. 이렇게 이게 손으로 이렇게 파. 예? 이렇게 파. 딱 파고 이 통째로 넣으면 돼. 이렇게. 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다 심어. 이렇게. 예? 이렇게 봤죠? 여기다가 이 살살 살살 눌러. 예? 자꾸 이렇게 하고 물을 좀 줘. 물을 금방 떠다는 거 어떠한 때야. 아, 어쨌든 잠깐만. 물 물을 여기다가 수시로 주라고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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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이제 얘가 상추가 봐봐. 요거 지금 막 더워서 지금 난리 났어. 이게 내 물 안 줬더니 지금 빨리 물 줘서 살려야 돼. 상추가 딱 요만해질 거야 이게. 예? 딱 얘가 요만해지면은 삼 차 그럼. 삼 차 그럼 잘 봐요. 삼 차 그럼. 자, 삼 차 그럼 요거 있잖아. 요거 요거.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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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줄 때마다 요거 있죠. 자, 요거 이거 한두 박 한두 박을 내가 자주 알려주잖아. 여기다 더 이, 이게 삼 차 그름이야. 삼 차. 여기다 이렇게 넣으라고 이렇게. 자, 하고 뚜껑 닫아. 예? 이렇게 닫아. 이렇게 닫아갖고 이걸 이게 있어. 내가 자꾸 알려주는데 이거 왜 뚜껑도 안, 안 맞는데요? 맞는네? 이렇게 흔들어. 착착. 그럼 색깔이 금방 변하잖아요. 근데 이게 빨리 안 녹아. 근데 이게 뭐냐면 이, 이 상표마다 다 틀려요. 요거 내가 뭐 상표 가리려니까 상표마다 다 틀려. 이게 보면 이것도 틀리고 다 틀려. 틀리는데 어떤 건 바짝 말린 건 빨리 안 녹아. 미리 내일 줄 건 미리 오늘 타놨다가 줄 때마다 타라고요. 쓸 때만 쓰고 이거, 이거 놔두면 또 이게 변질돼갖고 이거 뭐 가스, 이게 뭐면 가스 찬다고. 저 그 늦가을하고 아니 봄하고 그 가을은 괜찮은데 여름에는 가스 차 이게. 이게 그때그때 만들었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갖고요. 하루만 이렇게 놓고 다음날 써. 저녁에 해놓으면 아침에 쓰. 돼 있으면 물은 아침에 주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저녁에는 얘네들이 쉬하니까 저녁에 물 주면 얘네들이 잘못하면 병이 와. 무름병이 와. 물 좀 빼주고 얘네들 어느 정도 이렇게 잠자는 시간 줘야 돼. 근데 아파트 같은 데나 이런 데 보면 상추 같은 야채가 왜 이렇게 막 힘없이 막 크는지요? 밤낮이 밤에도 거가 그 등불 있죠. 이렇게 막 간접불이 오니까 그래요. 얘네들이 그러면 벼도 요새는 저 무엇이 그래요? 누가 또 왔다 가네. 어쨌든 벼도 그 가로수 있죠. 가로수. 가로수 켜놓잖아. 그러면 옆에 있는 농작물이 웃자라 가지고 씨앗이 보기는 좋아. 아, 실하고 커. 근데 씨앗도 안 맺히고 엉망이요. 예? 지금부터 내가 이제 그것도 알려줬지만 자꾸 누가 왔다 갔다 해서 누구 온지 못 써. 나갔다 올까? 아니요. 지금 얼른 알려주고 갔다 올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삼 차 그럼. 삼 차 그럼. 자, 이런 거 처음에 얘가 요 정도 클 때까지, 클 때가 요거 봐봐. 물 줬더니 이제, 이제 물 줬더니 이제, 이제 좀 살아나려고. 요만 때부터 이걸 주라고. 삼 차 그러면 이, 이만 개 질려면 한 일주일 안에 이만해진다고요. 이제 요만, 요만 그냥 살살 줘. 이렇게 물 주듯이 이렇게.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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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백이십 퍼센트 주라고. 백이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가 뭐냐? 물이 여기가 천천히 주면은 물이 여기가 쫙 와가지고 남는 물이 여기서 물이 조금씩 세 개. 줄줄줄 세 개 하지 말고 여기는 양분 다, 다 버려버리는 거, 그거 아까워서 어떻게 해요. 그 얘, 아, 웃자라서 나중에 상추 크다가 비리비리 해버려. 얘는, 얘는 이렇게 천천히 물을 언제 한 번 주냐고? 집집마다 틀리니까 크, 화분을 크게 틀어 틀려. 이 겉흙이 절대 마르면 빨리 취한다고요. 마르면. 이거에 갖고 해서 물이 나와서 이게 물이 끝에가 물이 안 나오면은 밑에 그 영양제 담아놓은 페트병 있죠. 그게 잘못하면 부패가 돼. 넘어갔다가 다시 그 물이 살짝 바깥으로 넘어가야 돼. 물이, 물이 이렇게 순환시켜줘야 한다고. 영양제 아무것은. 이, 이, 여기는 영양제가 내려가면은 거기는 영양제가 또 받아가지고 이렇게 했다가 얘한테 영분 공급한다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여기다가 물 줄 때 요것은, 요것은 언제 주냐? 물 세 번 주면 네 번째 주던가. 그러니 우리 집은 더 크게 먹고 싶어. 그러면 요것을 요거, 요거 물 저 두 번 줄 때 이거 한 번 주면 돼. 하루에 한 번 물 주면 삼 일, 삼 일에 이거 한 번 주라고. 이거 계속 이런 식으로 줘. 삼 일에 한 번 하고, 이거 스펀지가 물 맡으니 천천히 천천히 했죠? 햇빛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환기. 햇빛 없으면 하지도 말고 자라질 않아. 예? 어쨌든 이렇게 갖고 내가 가서 이제 가서 가, 가서 심어놓은 거 갖고 와야지. 이제 보여줘야지. 이제 시간 오래됐으니까. 이제 얼른 갖다 저기다 우리는 여, 여기다 못 나와. 좁아서 이게 저기다 놓은 거 갖다 심어놓은 거 갖고 올게. 이렇게 치우고 가서 이렇게 이렇게 심으면 어떻게 되는가 보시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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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슈퍼 상추만 중에라 상추 묘목은 이게 씨는 따로 없어요. 이렇게 하는 방법 내가 전에도 알려줬지만 이런 방식도 있고 저런 방식도 있고 종, 내가 방식이 지금 한 오십 가지가 돼. 그 중에 지금 네 가지밖에 세 가지인가 알려줬나? 앞으로 무지무지하다니까요. 봐봐요. 가서 갖고 올게. 이제 좀 기다려. 갔다 와. 여기 있어. <laughs> 숨겨놨어요. 자, 갖고 올게. 자, 갖고 올게. 자.
자, 자, 이거. 자, 자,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화환이 아니요. 상추야, 상추. <laughs> 이게, 이게 봐, 이게. 이게 상추라고, 이게. 아, 이거 어디다 놔야 돼, 이거. <laughs> 자, 자, 여기, 여기다 놓읍시다. 이제, 이게, 이게 상추요, 이게. 이게 상추요, 화환이요. 내려와봐, 다시 또. 자, 자, 자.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가까이 올래요? 자, 조금, 좀 가까이, 이만큼 가까이. 막 가까이 와봐. 어? 상추 길라면 이렇게 길러야지. 집에서는 화초로도 내가 볼게, 봐. 자, 이렇게 들어. 아이고, 진짜 차려야지. 무게도 자, 자. 무게도 못 이기지. 아, 이, 이것도 밑에 이렇게 이 잘라주고 그래야지. 이 옆으로 내가 이거 아, 안 따먹었어요. 봐봐. 이것도, 이것도 조그만 데 심어갖고 이런 식으로 갖고 이렇게 키 많은 자는 봐봐, 이렇게. 알았죠? 자, 이렇게 기른 거 이렇게 이게 바쁘신 분은 되돌리기 봐갖고 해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내가 이제 카메라 빼갖고 이제 알려줄게. 자, 어? 이거 봐, 이거, 이거 좀 전에 심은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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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이제 이렇게 든단 말이야. 이렇게 봐봐, 이거. 어? 이렇게. 그래갖고 밑에서 뜯어 먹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풍성하면 꽃도 잘 안 펴요. 얘가 이제 여기서 그 글자가 여기서 한, 여기서 한, 한, 한 오십 센티미터 앞으로 일 미터 더 자라. 이렇게 봐봐, 이렇게. 알죠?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봐, 이렇게. 뺑뺑 돌아가, 잡아. 이거, 이거 뭐, 나무 이파리 떨어지고 막, 야, 야. 털고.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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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이렇게 키우면 재밌잖아요. 재밌잖아. 첫 번째는 햇빛이고, 그 다음에 저 영양제 있죠. 유기질 비료. 예? 맞죠? 얘들은. 밑에, 여기 아까 있잖아요. 이게, 이게, 보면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페트병 넣은 거, 거기에 양분을 얘네들이 밑으로 안 빠져나가고 얘가 이렇게 클, 크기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얘가 양분을 거기 이제 그 페트병 있는 거, 그거, 그 유기질 비료를 얘가 쫙 빤다고 이제 얘가 이 정도 크면은 뿌리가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밑에까지, 이제 여기까지. 예? 여기서 이제 여기 제대로 빨아 올린다고 이제 하고 이렇게 쫙 올라간다고 이렇게. 이제 여가 일 차, 일 차 걸음, 여가 이제, 여가 이제 이 차 걸음 있죠. 위에다가 삼 차 걸음 이렇게 하면 쫙 이렇게 얼마 연한데 이게. 알았죠? 이렇게 한번 꼭 한번 해봐. 예? 이거, 이건 뭐 기술도 필요 없습니다. 내가 알려준 대로 하면. 야, 상추는 벌레도 안 타잖아요. 첫 번째 햇빛. 햇빛 없으면 안 되고, 아파트 베란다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다섯 시간 햇빛 들어오면 웃자라서 안 되고, 하루에 햇빛이 그냥 아침 해 뜨면 저녁에 해지고 그런 집들이 이렇게 잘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이렇게. 음. 자, 이렇게 이제 내가 내려야겠네. 자, 자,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이 사람 저 사람 개똥이 말도 다 알려주라고 이렇게, 이렇게 장돌뱅이가 진짜 어마어마하다고. 알았어요? 구독하고 딸랑딸랑 하고요. 가요, 이? 가, 나 진짜 가요. 야, 그냥 나, 나 댓글 못 달려. 미안해요, 미안해요. 가, 가요.